돌려봤어.
와, 돌리기 장인 역시 짤짤이.
오, 잘한다.
주원이는 바퀴 달린 장난감이 좋아. 재밌어요? 어따.
오, 제법 가지고 노는데.
요.
이야.
<laughs> 신난 거야.
우와.
이렇게 하고 마는 블럭들이 있는데 딱 취향이 있어가지고 정해져 있어가지고 서준이는 오로지 저 돌리는 것만 좋아하고 주원이는 오로지 요 바퀴 달린 것만 좋아합니다.
야.
신기하죠? <laughs> 아,
이야.
바퀴를 연구하고 있는 떡떡이. 오. <laughs> 재미있어?
야, 잘 돌린다.
오.
와.
오.
야, 역시 돌리기 장인.
야. 어떻게 돌려야지 최대로 돌릴 수 있는지 알고 있구만. 아따.
잘 돌려본다.
블럭 쌓기를 좋아하는 남딘이. <laughs> 각자 취향이 확고한 우리 집, 우리 집 새 아이들.
<laughs> 실명 공개 당황스럽네.
<laughs>
찰떡이 아빠 했는지. 야, 얘들아, 이거 멋지다.
음. 자, 우리 영상 여기까지. 안녕. 주원아, 안녕 해줘, 안녕. 오메, 오메. 우리 주원이 안녕 해줘, 안녕. 안녕. 아, 알겠습니다.